괴산의 한 시골길. 어제 저녁 여섯 시쯤 이곳을 지나던 열두 살 초등학생 쌍둥이 남매가 갑자기 달려든 개에 엉덩이 등을 물렸습니다. 인근 밭에서 일하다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온 쌍둥이의 할아버지도 개를 제지하려다 역시 공격당했습니다.
애는 이미 뭐 몇 바퀴를 둥글었어요. 개, 개가 물면 일로 피했다 막 해가지고서 하려다니까 이제 어 나는 이제 맨손으로 마서 막 툭툭 뿌리고 막 하다니까 그래도 안 떨어졌는데.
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세 명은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지만 난데없는 봉변에 쌍둥이 아버지도 놀라 뛰어오다 팔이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. 일가족을 공격한 개는 이웃집 이모 씨가 기르는 진돗개 잡종의 일 년생 개. 사고 당시 목줄은 묶여 있었지만 허술하게 고정돼 있는 것이 화근이었습니다.
이상하게 어제는 그것이 풀린 거야. 풀렸나? 어떻게 어떻게 뺐는지 몰라. 애들이 오니까 그 개가 살아, 어, 애들이라 만만히 봤는지.
지난 삼월 옥천에서도 목줄을 풀고 탈출한 사냥개가 염소 이십여 마리를 물어 죽이는 등 사고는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개주인이 벌금 등 형사처벌을 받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경찰은 개주인 이모 씨를 과실치상 혐의로 입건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